타운하우스 두 동을 이렇게 멀쩡하게 잘 지어놓고 사람들은 모두 사라져 버렸습니다. 집을 지은 지도 제법 오래돼 보이는데 지금은 서서히 폐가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멀쩡한 집을 이렇게 산속에 버려놨습니다. 반갑습니다. 전국에 계신 올빼미티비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대구시 달성군 산골 마을에 있는 타운하우스에 왔습니다. 폐건물 정보에도 안 나와 있는 이 집들은 촬영하러 다른 데 이동하다가 우연하게 발견을 하게 됐습니다. 타운하우스는 집들이 똑같죠. 뭐 에이비씨형 이렇게가 선택해서 할 수 있지만은 여기 집들은 두 개가 똑같은 쌍둥이 건물입니다. 이 집 두 채만 딸랑 있는 건 아니고 여기 부지가 제법 넓습니다. 멀쩡하게 집을 잘 지어놓고 사람들은 아무도 없네요. 이 앞에 부지가 보면 지금 쑥대밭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택지 다 분양해서 큰 타운하우스를 지으려고 했는데 아마 분양이 안 되고 공사는 영원히 이렇게 멈춘 것 같습니다. 딸랑 집 두 채만 있고 허벌판입니다. 여기 분양한다고 광고지를 붙여놨는데 제법 오래돼서 색도 바래버렸습니다. 기반시설도 다 돼 있고 이 앞에 국도도 지금 확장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땅값이 평당 백육십만 원, 백오십일 평이면은 이억 사천이네요. 와, 이런 산골 마을에 땅값 엄청 비쌉니다. 이 지은 집은 전기도 지금 들어오네요. 지어놓은 두 채는 모델하우스 같습니다. 부지만 딸랑 닦아놓고 허벌판 사가지고 집 지으시오 하면은 아마 분양이 잘 안 되겠죠. 그런데 요렇게 타운하우스 견본주택을 딱 지어놓으면은 견물생심이라고 사람들이 또 분양을 받으려고 할 겁니다. 집 앞쪽으로 나가보려니까 완전히 잡초밭이 되어 있습니다. 겨울에 촬영하러 다니면은 좋은 점이 있습니다. 우선 독사나 뱀 같은 게 없죠. 대신에 또 불편한 점은 걸어 다니면은 바지에 도꼬마리 같은 게 엄청나게 많이 붙습니다. 이제 갈대도 올라오기 시작하고 이렇게 계속 놔두다가는 나중에는 밀림이 돼버릴 겁니다. 건축물 정보를 찾아봐도 아직 준공이 안 돼가지고 언제 이 집을 짓기 시작했는지 그것조차도 기록을 알 수가 없습니다. 거실은 통유리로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내부에는 지금 마무리 공사를 하다가 중단이 된 것 같습니다.
마무리 공사까지 해가지고 준공해서 임대라도 주지, 이렇게 멀쩡한 집을 버려두니까 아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내년부터는 농촌 체류형 쉼터, 그게 공식적으로 이제 발표가 되죠. 그러면은 이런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는 영원히 인기가 사라질 것 같습니다. 여기 땅값만 해도 이억 사천, 집 지으려면은 최소한 삼억 이상은 듭니다. 그러면은 땅값, 공사비 그렇게 하면은 최소한 오억, 전원주택 짓는데 그 정도 돈이 들죠. 그런데 체류형 쉼터는 농지에다가 지으면 됩니다. 굳이 대지로 지목을 바꿀 필요도 없고, 그러니까 자기 농지만 있으면은 체류형 쉼터 짓는데 돈 그렇게 많이 안 듭니다. 저렴하게 하면은 한 삼, 사천만 원 그 정도만 들면은 가건물식으로 열 평짜리 농막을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 이거 아무리 요새 싸게 분양받는다 하더라도 이 집까지 지으려면은 오억, 육억, 뭐 강아지 이름도 아니고 엄청난 돈이 들어가죠. 그렇게 큰 돈을 들여가지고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를 지어 놓으면은 항상 거기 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주말이나 휴일날 이용하는 세컨 하우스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굳이 오억, 육억 들여서 시골에다가 이런 집을 지을 필요가 없습니다. 오억, 육억 은행에 지금 딱 정기예금으로 꽂아주면은 뭐 이자 삼 퍼센트만 받아도 따박따박 매달 이자가 쏠쏠하게 들어옵니다. 막상 시골에 이런 집을 사가지고 계속 여기서 살겠다 해서 들어오면은 상당히 외롭습니다. 이웃도 별로 없고 친구도 없고, 그러면 여기서 완전히 도 닦는 거죠. 수행생활을 하는 겁니다. 바다 전망, 산 전망 아무리 멋지더라도 이사 와가지고 여기서 살아보면은 일주일만 지나면은 사람이 그 경치에 대해 가지고 무감각해져 버립니다. 처음에는 와, 공기도 좋고 경치도 좋다, 야, 시골의 낭만적인 풍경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은 그게 한 달도 채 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럴 바에야 굳이 큰 돈 들여서 집 지을 필요 없겠죠. 이런 집들 버려두기 아까운데 이거를 완공해 가지고 에어비앤비 숙소, 숙박 사업으로 등록을 하면은 아마 농촌 체험하고 싶은 분들이 제법 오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열다섯 세대가 들어올 택지인데 지금 집 지어 놓은 거는 딸랑 두 채밖에 안 됩니다. 어렸을 적에 시골에 살던 추억을 회상하면서 이런 전원주택 짓고 산골에 사는 게 로망입니다.
저도 시골에 집이 있지만은 겨울에는 참 가기가 싫습니다. 왜냐하면은 시골은 엄청 춥거든요. 봄, 여름, 가을에는 뭐 산도 푸르고 농경지에 농사도 짓고 풍경이 목가적입니다만은 겨울은 완전히 황량합니다. 예전에 전원주택 열풍이 한참 불었을 때는 누가 집터를 넓게 하느냐, 집을 또 얼마나 으리으리하게 짓느냐, 재력도 뒷받침 안 해주는데 무리하게 전원주택을 화롭게 지었죠. 남보다 더 넓고 더 멋진 집을 지어야 된다. 그게 남들하고 다 비교를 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냥 자기 사정에 맞게 실속 있게 지으면 될 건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허세가 정말 강합니다. 젊은 친구들 캠핑 많이 하죠. 캠핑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텐트 크고 멋지고 메이크 있는 거 가지고 캠핑을 가느냐, 또 캠핑장 가보면은 다른 집 텐트하고 또 비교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캠핑 장비 마련하는데 돈이 이천, 삼천 그렇게 들어간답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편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